오늘은 하나님의 세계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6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아멘. 사람들마다 관심사가 다 다릅니다. 여러분들의 제일 관심사는 무엇입니까? 저는 사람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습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어렸을 때부터 사람들의 이름이나 그 사람의 인생, 그런 거에 관심을 많이 가졌었습니다. 제가 어렸을 적에는 이 신문에 중요한 단어들은 한자로 쓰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 이름은 꼭 한자로 적혀져 있었죠. 그 사람들의 이름을 읽다 보니 한자를 잘 쓰지는 못해도 읽는 것은 얼추 읽게 되었습니다. 제가 스포츠를 좋아하다 보니 신문에 한자로 나오는 프로야구 선수들, 프로축구 선수들 이름을 짐작하면서 읽다 보니 한자가 쉽게 익혀졌습니다. 사람에 관해서 관심이 많고 재밌어서 그랬는지 저는 성경 공부를 할 때도 인물별 성경 공부를 저는 참 좋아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신앙 선배들의 신앙, 그들의 행동 또는 그들의 실수, 이런 것을 읽고 깨달으면서 저 역시 그들을 본받고 또한 그들의 실수와 같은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 애쓰기도 하고 그 사람의 신앙을 닮아가고 싶어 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사람들, 오늘 누가 나올까요? 간접적으로 등장하는 인물은 스데반이 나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스데반입니다. 그리고 이름 없이 등장하는 흩어진 자들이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이라고 불리우는 사울과 바나바, 이 두 사람이 나옵니다. 그 중에 오늘은 이 바나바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바나바에 대해 나누기 전에 58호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58호 누군지 아십니까? 숫자로 불려집니다. 58호. 요즘 싱 어게인이라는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오는 가수입니다. 이 58호 가수의 본명은 홍이삭입니다. 이름에서 느끼시겠지만 이 사람은 그리스도인입니다. 홍이삭. 제가 그 사람을 우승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광고하고 홍보하는 건 아니고요. 물론 제 힘으로 아무리 홍보해봤자 몇 표 얻지도 못하겠지만 싱어게인은 제가 즐겨보는 프로그램입니다. 요즘은 바빠서 제가 본방사수도 못하고 유튜브로 간간히 보고 있는 정도입니다. 어느 날 이 가수의 노래를 유튜브를 통해 보다 보니까 이 58호 가수, 이 홍이삭이라는 가수가 그냥 일반 가수가 아니라 거의 찬양 사역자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가 지은 찬양이 오늘 말씀의 제목인 하나님의 세계입니다. 그가 지은 찬양, 이 하나님의 세계, 이 찬양을 듣는데 그냥 눈물이 나는 겁니다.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눈물이 났습니다. 그 찬양 속에는 우리가 잘 아는 찬송가가 중간에 삽입되어 있습니다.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이 찬송가 부르면 무엇이 생각이 나십니까? 예, 야외 예배, 야유 예배. 우리가 늘 교회에서 야외 예배를 가면은 이 찬송가를 꼭 불렀습니다. 아마 한국의 모든 교회가 야외 예배를 가면 이 찬송가를 부를 겁니다. 자연을 보며 주님이 만드신 세계는 참 아름답다. 그런데 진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가 아름답습니까? 아름답다고 생각하시나요? 힘들고 지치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데 주님의 세계가 아름답다고 느껴지십니까? 먼저 우리 이 홍이삭이라는 가수가 찬양하는 한번 이 영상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갔고 솔직할 수 있는 곳, 조금이라도 내 의라 말할 수 없는 이곳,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곱디고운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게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참
주 찬송하는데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준 길이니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이 가수의 하나님의 세계를 듣는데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세상은 항상 말하네, 그 길이 아니라고. 곱디 고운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사냐고. 단순한 선택조차 내겐 버겁기만 한 곳. 그래도 나는 주님만 따르리. 나는 계속 걸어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조금 다르다 해도 내가 가는 길이 주가 가르쳐준 길이니 이곳은 바로 주님의 세계라. 버클리 음대를 갈 정도로 실력 있는 친구지만 학비가 비싸서 학교를 잠시 휴학하고 또 이 이빨의 부정교합 때문에 수술을 받기 전에 다시는 노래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그 두려움 가운데 어찌 보면 그 인생의 가장 힘들고 어려운 그런 바닥인 그 순간에 자신의 삶과 생각, 그 철학을 정리하고자 만든 곡이 이 찬양이라고 합니다. 힘들고 지치고 그냥 놔버리고 싶은 그때에 그 주님의 세계는 아름다운 곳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주님이 지었기 때문에. 실력 있고 능력 있는 누군가가 만든 세계가 아니라 주님의 깊은 솜씨로 지으신 그 세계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세계는 아름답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아름다운 하나님의 세계에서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 비록 세상 사람들이 미련한 길이라고 바보 같은 길이라고 그 길이 아니라고 하여도 우리는 그 길을 갑니다. 수없이 넘어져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달라도 이 길을 가는 것은 주님이 가르쳐준 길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길을 갑니다. 이 찬양을 들으며 깊은 감동을 받으면서 성경 속의 위대한 인물 바나바를 떠올렸습니다. 바나바는 세상의 길을 가지 않고 주님의 길을 갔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도행전 4장 36절에서 37절의 말씀입니다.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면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자신이 가진 밭을 팔아서 그 모든 것을 다 바쳤던 그런 헌신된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의 부를 움켜쥐려고 곱디 고운 길을 가려고 했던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의 방향과는 다르게 힘들게 가는 길을 선택해서 그 길을 갔던 바나바였습니다. 며칠 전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나는 나의 욕심을 위해서 주님과 바꾸는 것이 혹시 있지는 않은가? 돈을 벌기 위해서 오로지 돈에만 집중한다면 돈을 얻을 수는 있겠지만 그 외에 많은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사람도 잃고 가족도 잃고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도 잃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맘몬의 우상이라고 하죠. 꼭 돈만이 아니더라도 지금 내가 가장 집중하는 것, 오로지 그것만 생각한다면 그것 때문에 많은 것을 잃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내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과 주님을 바꾸는 행위입니다. 자녀 교육에만 몰두한다면 혹 그렇게 해서 자녀가 좋은 학교에 갈 수 있을지는 몰라도 그 자녀는 주님을 모르고 오로지 사회적인 성공만을 쫓는 그냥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녀의 성공과 주님을 바꾸는 행위입니다. 세상의 명예만을 쫓는다면 명예를 얻을 수는 있을지는 몰라도 주님과의 첫사랑을 잊어버리고 주님을 잃어버리고 나의 명예만을 갖게 되는 그러한 어리석은 자가 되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그 길이 맞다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이 가야 하는 길이 틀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편하게 살 수 있는 그런 곱디 고운 길이 있는데 왜 힘들게 바보같이 그리스도의 길을 가냐고 비웃고 빈정댑니다. 하지만 바나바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 고운 길을 포기하고 그리스도인의 길을 갔습니다. 가진 것을 다 바쳤습니다. 그리고 주의 복음을 위해 사역자로 살아갔습니다. 사역자로 살아가면서도 존경과 품위를 유지하며 살 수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은 존경받는 자였고 바나바는 바울을 사도들에게 소개하고 그가 사역하게끔 안디옥 교회로 불러준 사람이 바로 바나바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바울은 잘 압니다. 위대한 사역자 바울은 성경의 많은 부분을 저서로 했고 신학을 정립하였고 존경을 받는 그런 인물입니다. 그에 반해 바나바는 성경 속에서 아주 작은 부분을 차지합니다. 그가 여생을 어떻게 보냈는지, 그가 죽음을 어떻게 맞이했는지 기록되어 있지조차 않습니다. 하지만 바나바가 바울을 사도들에게 소개하고 안디옥 교회에서 사역하게끔 불러줬기 때문에 지금의 바울이 있습니다. 그런 바나바지만 바울과 크게 다투고 갈라선 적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5장 36절에서 41절의 말씀입니다. 며칠 후에 바울이 바나바더러 말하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전한 각 성으로 다시 가서 형제들이 어떠한가 방문하자 하고, 바나바는 마가라 하는 요한도 데리고 가고자 하나 바울은 밤빌리아에서 자기들을 떠나 함께 일하러 가지 아니한 자를 데리고 가는 것이 옳지 않다 하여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바울과 함께 바나바는 1차 전도 여행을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 그리고 2차 전도 여행을 계획하던 중에 1차 전도 여행 때 함께 가다가 그냥 돌아갔던 마가 요한이라는 사람을 데려가는 문제로 바울과 바나바는 크게 다투게 됩니다. 바울은 마가 요한이 우리를 버리고 돌아갔으니 데려가지 말자. 바나바는 그래도 지금 다시 돌아왔으니 같이 가자. 이 문제로 그들은 심하게 다투었고 결국 갈라서게 되었습니다. 바나바는 마가 요한을 데리고 구브로로, 그리고 바울은 실라를 데리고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2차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여기서 이 마가 요한은 마가복음을 저술한 그 마가입니다. 그리고 마가 요한은 바나바의 조카였습니다. 바나바가 단지 이 마가 요한이 조카여서 그를 데려가고자 했던 것은 아니었을 겁니다. 바나바는 모든 사람을 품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의 회심을 아무도 믿지 않을 때 그를 데리고 사도들에게 소개하고 신뢰를 심어주었던 것처럼, 또한 안디옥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 바울을 데리고 와서 그가 사역하게끔 도와줬던 것처럼 바나바는 마음이 넓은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24절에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서 모든 것을 품고 가는 바나바였습니다. 그리고 시기와 질투가 없는 그 바나바였습니다. 바나바의 영향력 정도면 바울을 비난하고 그를 왕따시킬 수도 있었을 겁니다. 다른 사람을 품을 줄 모르는 속 좁은 사람, 은혜를 모르고 오히려 배은망덕하고 자기 고집대로 하는 사람, 여러 가지 이유로 충분히 바울을 소외시킬 수 있는 그런 바나바입니다. 하지만 사람의 방법대로 하지 않고 바나바는 조용히 사역하였습니다. 결국 바나바와 바울의 사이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비록 사역의 방향 때문에 다투기는 하였지만 디모데후서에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내가 올 때에 마가를 데리고 오라. 그가 나의 일에 유익하니라 하며 이미 바나바의 관계가 회복되었고 여전히 주의 사역을 같이 감당하는 사이임을 보여주었습니다. 바나바는 이렇게 주님이 가르쳐준 길, 희생과 사랑과 용서의 길을 따라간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이 젊은 가수 홍이삭 군이 살아가는 이 바나바 하나님의 세계, 그리고 바나바가 살았던 그 하나님의 세계를 생각해 보니 일반 사람들이 살아가는 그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런 세계가 아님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비록 세상이 말하는 길이 아니어도 사람들의 방향과는 달라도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하나님의 세계는 주님이 가르쳐준 길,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 바로 그러한 세계라는 겁니다. 그곳이 바로 주님의 세계이고 주님의 솜씨로 지어진 세계라는 겁니다. 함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가 이러한 하나님의 세계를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가르침에 순종하며 가는 길, 비록 바보 같은 길이라 해도, 세상 사람들이 비웃는 길이라 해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그 길, 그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저를 통하여서 사람들이 주님께 돌아오길, 그리고 주님을 예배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